울산시의회에 이어 중구의회도 앞으로 사 년간 의정비를 동결하기로 했습니다. 나머지 네 개 구군의회가 의정비 동결에 동참할지는 미지수입니다. 최지호 기자입니다.
중구 의정비 심의위원회가 울산 지역 기초의회 가운데 유일하게 사 년 동결을 결정했습니다. 공무원 임금 상승률만큼 의정비를 올릴 것으로 예측되기도 했지만 주민을 대표하는 기초의회가 경제 위기로 인한 고통 분담에 앞장서야 한다는 의견이 다수였습니다.
먼저 사 개국이 이 년은 동결, 또 이 년은 인상하는 안을 먼저 이제 가결을 했기 때문에 사실 저희도 많은 부담이 있었습니다만 충분한 논의 끝에 저희 중구의 상황 그리고 울산 전체의 상황을 고려해서.
줄곧 사 년 동결 방침을 논의해온 중구의회는 예상했던 결과라며 심의위원회의 결정을 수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나머지 네 개 구군 의정비 심의위원회는 앞서 시의회와 행보를 같이 하는 듯 이 년 동결, 이 년 뒤 이 점 육 퍼센트 인상안을 이미 확정한 상태입니다. 의정비 셀프 인상 논란을 빚었던 울산시의회가 여론을 의식해 입장을 번복한 것처럼 다른 구군의회의 행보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각 기초의회는 행정사무감사와 예산안 심의 등의 일정을 마무리한 뒤 의정비 동결에 대해 집중 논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지만 의원들 모두 찬성할지는 미지수입니다.
정치인이자 동시에 또 생활인인 거잖아요. 뭐 광역은 조금 더 이제 좀 월급으로 치면은 조금 좀 높은 수준인데 이렇게 보면 이것도 맞나 이런 생각도 들어가지고요. 좀 복합적입니다. 이게.
침체된 지역 경기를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여론이 들끓고 있는 가운데 의정비 동결 움직임이 다른 의회로 확산될지 관심입니다. 엠비씨 뉴스 최지호입니다.